2026년 대한민국 새벽에 찬 공기가 거리에 내려앉을 때 당신의 시선 끝에 걸리는 풍경은 무엇입니까? 익숙했던 간판들이 하나둘 이빨 빠진 듯 사라진 자리에 흉물스럽게 붙어있는 임대라는 두 글자. 그것은 마치 도시가 지르지 못한 비명처럼 유리창에 말라붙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심히 말합니다. 요즘 경기가 바닥이라서 그래. 다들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래. 하지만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아니요. 지금 당신의 눈앞에서 벌어지는 이 참혹한 현상은 단순한 불황의 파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각 변동입니다. 부의 이동 경로가 완전히 뒤틀리고 우리가 믿어왔던 성실함이라는 성공의 방정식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입니다. 열심히 하지 않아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성실하게 묵묵히 자리를 지켰던 이들이 가장 먼저 무릎 꿇고 있습니다. 기술이 인간의 손기술을 조롱하듯 지워버리고 비용이 흡혈귀처럼 이익을 빨아먹으며 소비자의 마음이 냉정하게 등을 돌린 시대, 그리고 거대한 도미노처럼 하나의 산업이 쓰러지자 연쇄적으로 무너져 내리는 붕괴의 현장. 오늘 저는 단순한 위기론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이라는 거대한 빙산이 어떻게 녹아내리고 있는지 가장 위험한 12가지 업종의 마지막 숨소리를 경제학적 통찰과 서늘한 현실의 언어로 해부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다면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서 있는 곳이 단단한 땅인지 아니면 이미 침몰하고 있는 배 위인지 말입니다. 첫 번째 장, 기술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해일이 덮친 현장입니다. 30년 경력의 정비사 김철수 씨의 손을 보십시오. 손톱 밑에 검게 밴 기름때는 그의 훈장이었습니다. 1995년 그가 처음 카센터 셔터를 올렸을 때 세상은 엔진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 3만원, 타이밍 벨트 20만원, 기름 묻은 장갑을 벗으며 하루 순수익 20만원을 세던 그 시절, 그의 땀방울은 곧 현금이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의 어느 날, 단골들의 차가 소리 없이 미끄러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엔진이 없는 유령 같은 차, 전기차들입니다. 오일을 갈 필요도, 벨트를 조일 필요도 없습니다. 회생제동이라는 낯선 기술은 브레이크 패드마저 닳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30년을 갈고 닦은 김 씨의 장인 정신이 하루아침에 박물관의 유물처럼 쓸모없어지는 순간입니다. 더 잔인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본닛을 열어도 김 씨가 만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소프트웨어로 잠겨 있고 그 열쇠는 거대 제조사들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동네 카센터 사장님은 그저 망연자실하게 서 있을 뿐입니다. 2026년 도로의 15%의 고객이 증발해버린 카센터 안에는 적막만이 무겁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번엔 화려한 네온 사인이 깜빡이는 PC방으로 가봅시다. 2010년 리그 오브 레전드의 함성으로 가득 찼던 그곳은 이제 거대한 컴퓨터 무덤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과거 시간당 1,500원의 요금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집집마다 놓인 개인용 PC가 PC방의 사양을 비웃듯 압도합니다. RTX 4070 그래픽카드의 웅장한 팬소리, 손끝에 감기는 기계식 키보드의 타건감. 게이머들은 더 이상 담배 냄새 배는 PC방을 찾지 않습니다. 5천만 원을 들여 컴퓨터 50대를 싹 다 바꿔도 6개월이면 구형 취급을 받는 기술의 속도전. 사장님은 이미 하드웨어 스펙 싸움에서 패배했습니다. 모바일 게임이라는 새로운 파도까지 겹쳐 PC방의 불빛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꺼져가고 있습니다. 저기 외곽 도로변의 주유소를 보십시오. 휘발유 냄새가 진동하던 그곳에도 찬바람이 붑니다. 리터당 100원도 안 되는 마진을 남기며 박리다매로 버텨온 세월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도로 위를 달리는 차들은 주유소를 투명인간 취급하며 지나칩니다. 전기차들은 집에서 밥을 먹거나 관공서의 충전소로 향합니다. 충전기를 설치하면 되지 않냐고요? 급속 충전기 한 대에 1억 원, 두 대면 2억 원입니다. 그 막대한 돈을 쏟아부어도 충전하는 1시간 동안 회전율은 바닥을 칩니다. 10년을 꼬박 벌어도 투자금을 회수할 수 없는 계산서 앞에서 주유소 사장님은 빚이라는 족살을 차고 오늘 하루를 버팁니다. 두 번째 장, 비용이 영혼을 잠식하는 좀비 자영업의 비극입니다. 관악구 골목 어귀의 작은 김밥집. 새벽 4시 밥 짓는 증기 속에 갇힌 사장님의 등을 보신 적 있나요? 김밥 한 줄 3,000원, 손님에겐 비싼 한 끼일지 모르지만 사장님에겐 생존을 위한 처절한 마지노선입니다. 김 200원, 밥 300원, 시금치 300원, 재료 하나하나가 사장님의 살점을 떼어내는 것 같습니다. 마진 1,800원을 남기기 위해 2025년 최저임금 1만 원 시대를 역행하며 홀로 14시간을 서 있습니다. 직원 한 명을 쓰는 순간 적자가 되는 기이한 구조. 하루에 김밥 300줄을 말아야 겨우 본전인 이 싸움은 노동이 아니라 형벌에 가깝습니다. 목욕탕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도 이제는 한숨처럼 보입니다. 40도의 온탕과 90도의 사우나를 유지하기 위해 보일러는 돈을 태우며 돌아갑니다. 가스비 월 1,000만 원, 전기세 700만 원, 수도세 300만 원. 문을 여는 순간 숨만 쉬어도 2천만 원이 공중으로 사라집니다. 세신사와 직원 인건비까지 합치면 한 달 운영비 3,600만 원. 하루 120명의 손님이 오지 않으면 빚이 쌓이는 구조입니다. 그만두고 싶어도 타일과 배관을 뜯어내는 철거비만 5억 원. 사장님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뜨거운 탕 속에서 서서히 말라가고 있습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1톤 트럭 운전사의 눈시울은 붉습니다. 새벽 6시부터 핸들을 잡고 도로와 씨름하지만 남는 건 고단함뿐입니다. 기름값, 할부금, 보험료, 타이어 교체비. 비용이라는 괴물이 매출의 80%를 집어삼킵니다. 하루 12시간을 운전해서 손에 쥐는 돈이 편의점 아르바이트보다 못한 현실. 이것이 바로 열심히 일할수록 가난해지는 워킹 푸어의 자화상입니다.
세 번째 장, 소비자의 변심은 그 어떤 불황보다 냉혹합니다. 영화관의 텅 빈 좌석을 보십시오. 끈적한 바닥과 옆 사람의 소음, 15,000원의 티켓값과 비싼 팝콘. 소비자들은 이제 묻습니다. 굳이 왜? 집에는 65인치 대형 TV와 넷플릭스가 있습니다. 월 17,000원이면 전 세계의 영화가 무제한입니다. 가장 편안한 소파에 누워서 멈추고 싶을 때 멈추고 화장실도 마음대로 가는 자유. 영화관이라는 공간이 주던 낭만은 비효율이라는 이름으로 전락했습니다.
Look at how they visualize that data.
It makes complex topics so easy to understand.
한때 청춘들의 새로운 놀이터였던 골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도 나도 골프채를 잡았던 2023년의 열풍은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 한 번 라운딩에 36만 원, 7시간의 소요시간. 계산기 두드리기에 능한 MZ세대는 가차없이 골프를 버리고 테니스와 러닝으로 갈아탔습니다. 관리비만 천문학적으로 들어가는 푸른 잔디 위엔 주인을 잃은 적막만이 감돌고 있습니다. 캠핑장은 또 어떻습니까? 코로나 시절 자연으로 탈출하고 싶었던 욕망이 만들어낸 거품이었습니다. 텐트와 장비를 다 사버린 사람들은 더 이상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 중고거래 앱에는 캠핑 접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쏟아져 나오는 텐트들이 헐값에 나둥굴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 이 모든 붕괴가 만들어낸 연쇄 반응입니다. 동대문의 새벽 시장, 옷더미 속에 파묻힌 상인들의 표정은 어둡다 못해 참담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시인, 중국 거대 플랫폼의 공습은 핵폭탄급이었습니다. 동대문 도매상에서 떼어오는 티셔츠 원가보다 더 싼 가격에 중국 앱에서 무료 배송을 해줍니다. 가격 경쟁력이라는 단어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싸움. 동대문이 무너지자 지방의 소매 옷가게들도 도미노처럼 쓰러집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실의 전화기는 며칠째 울리지 않습니다. 금리는 하늘을 찌르고 집값은 천정부지인 시대, 거래 절벽 앞에서 중개사는 할 일이 없습니다. 게다가 직방, 다방 같은 앱을 통해 수수료 없이 직거래를 하는 사람들, 정보의 비대칭으로 먹고 살던 중개업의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의 트럭에는 먼지만 쌓여갑니다. 이사가 멈추니 인테리어도 멈춥니다. 도배사, 장판 기술자, 전기기사, 한 산업의 몰락은 수많은 기술자들의 밥줄을 끊어놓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12가지 업종의 몰락은 사장님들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의 잔인한 판결입니다. 기술이 당신의 기술을 무용지물로 만들었고, 비용이 매출보다 빠르게 치솟았고, 소비자는 더 똑똑하고 냉정해졌습니다. 그리고 산업 생태계는 서로의 발목을 잡고 함께 가라앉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업종의 가운데 서 있다면 제발 열심히 하면 버틸 수 있다는 희망 고문을 멈추십시오. 당신은 지금 침몰하고 있는 타이타닉호의 갑판에서 빗자루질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변화의 파도가 당신을 완전히 집어삼키기 전에 지금 당장 살 길을 찾아 방향을 틀어야 할 때입니다. 이것은 경고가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마지막 구조 신호입니다.